오케이 오케이 여러분, 어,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어, 오늘은 어, 자랑 아닌 자랑 좀 하려고 하는데 어, 요즘 셀럽들만 받는다는 어, 헤어 헤어 메이크업 어, 최초 공개할게요. 오케이, 약간 모, 약간 모르겠어요. 이거 베이비 펌을 부탁했는데 오다가 태풍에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어, 모르겠어요. 아, 약간 모르겠어요. 이거 약간 만화 캐릭터 따라한 것 같기도 하고 어, 약간 어, 머리가 비슷한 건 캐릭터 모르겠어요. 오케이, 약간 모르겠어요. 이거 약간 운석에 맞은 머리 같기도 하고 오다가 오다가 운석에 맞았는지 약간 모르겠어요. 오케이, 모르겠어요. 어, 약간 오늘 아침에 머리 감고 왔는데 어, 안 감고 바로 사인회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, 그럼 약간 어, 모르겠어요.
오케이, 진짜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, 이렇게 찾아뵙게 된 이유가 솔직히 오늘은 여러분께 약간 자랑 아닌 자랑 좀 할까 하는데, 뭐냐면 사실 약간 셀럽들만 진짜 많은다는 약간 아디다스 협찬 신발을 받아가지고 최초 공개할게요. 오케이 오케이, 바로 이 신발인데 진짜 약간 모르겠어요. 사이즈가 약간 큰 것 같기도 한데 어, 어느 정도냐면 약간 신발 모르겠어요. 진짜 무슨 고맙긴 하고 어떻게 모르, 모르겠어요. 진짜 뭐 약간 이 수학이랑도 약간 진짜 약간 좀 크기가 비싼데. 오케이, 모르겠어요. 약간 이 지금 물통하고도 약간 크기가 거의 똑같은데 모르겠어요. 신발이 지금 여기 안 들어가는데 꽉 껴가지고. 오케이, 모르겠어요. 약간 엘리베이터 지금 거의 약간 버튼하고 거의 비슷한데.